보고 오늘은 속상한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나도 속상했는데 동화책을 한 권 더 읽어줄게. 뭘 읽어주면 좋을까? 해와 달이 된 오누이를 읽어줄까? 95페이지. 해와 달이 된 오누이. 구연제가 4분 40초. 옛날 어느 산골에 사이좋은 오누이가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하루는 잘 들어, 세빈아. 너도 잘 들어야 된다. 응? 이런 거 어릴 때 생각하면서 기분 전환하라고. 하루는 어머니가 고개 넘어 부잣집 잔치를 도와주러 가게 되었지요. 누가 와서 문을 열어달라고 해도 함부로 열어주지 말아라. 알았지? 어머니는 오누이에게 몇 번씩 당부를 하고 집을 나섰어요. 드디어 일을 마친 어머니는 맛있는 떡을 한 보따리 얻어가지고 고개를 넘기 시작했어요. 첫째 고개를 막 넘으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사나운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너무 놀란 어머니는 얼른 떡을 하나 줬어요. 그랬더니 호랑이가 어슬렁어슬렁 사라졌어요. 어휴, 꼼짝없이 죽는 줄 알았네. 어머님 한숨을 쉬면 일어났어요. 들어봐, 엄마가 놀랬대. 그런데 두 번째 고개를 넘을 때였어요. 돌아간 줄만 알았던 호랑이가 입을 떡 벌리고 서 있는 거예요. 아이고, 어머니나! 어머니는 부들부들 땅바닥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진짜 안 잡아먹을까? 어떻게 생각해? 응? 잡아먹을까, 안 잡아먹을까? 결국 호랑이는 고개마다 어머니의 떡을 몽땅 뺏어 먹고 나쁜 호랑이다. 여러분들 이거 하다가 중간에 끊기면 구독 누르시면은 이거 전체가 나오니까는 들어보세요. 떡을 몽땅 뺏어 먹고 말았어요. 그리고 나서 어머니는 어머니가 냉큼 잡아먹고 말았대. <gasps> 나쁜 호랑이다. 응? 엄마 흉내를 잘만 내면 애들도 잡아먹을 수 있겠지? 호랑이는 어머니 옷을 입고 어머니 머리수건을 쓴 뒤 아이들이 기다린 집으로 갔어요. 얘들아, 엄마 왔다. 문 열어라. 엄마? 동생이 반갑게 문 쪽으로 달려갔어요. 하지만 오빠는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문을 열려고 하는 동생의 손을 딱 잡으면 말했어요. 에이, 우리 엄마 목소리는 그렇게 그렇지 않은걸요? <clears throat> 추운 고개를 넘어오느라 감기가 걸려서 그렇지. 어서 문이나 열어라. 열어줄까 말까?
안 돼요. 목소리만으로는 엄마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손틈으로 손을 내밀어 보세요. 큰일 났어. 그러자 호랑이는 문틈으로 앞발을 쑥 이렇게 내밀었대. 큰일 났어. 문 밖에 있는 거 호랑이란 말이야. 자, 어서 날 따라와. 오빠는 여동생의 손을 잡고 뒷문으로 나가서 우물 옆에 있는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조금 있자니 호랑이가 오누이를 쫓아와 나무 위를 쳐다봤어요. 얘들아, 너희들 어디로 올라가는 거니? 손에다 참기름 바르고 올라왔지? 오빠 재빨리 대답했어요. 그러자 호랑이가 오빠의 말대로 발에 참기름을 잔뜩 바르고 어디가 나무에 기어오르라고 했어요. 하지만 발이 미끄러워서 올라갈 수가 없었어요. 한 발 자꾸 미끄러지고 한 발 자꾸 미끄러지고 여동생은 호랑이 그런 모습이 너무 무서워 깔깔깔깔 웃었어요. 그러다가 자기도 모르게 불쑥 이렇게 말했죠. 저런 바보. 우리는 도끼로 나무를 찍으면서 올라왔는데. 도끼라고? 호랑이는 여동생 말을 듣자마자 도끼로 나무를 찍으면서 막 올라갔어요. 그러자 오늘 눈물이 날 정도로 겁이 나서 하나님한테 빌었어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시려고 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어디가? 응? 일로 와. 우리를 죽이시려거든 헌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하늘에서 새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오누이는 그걸 타고 하늘로 올라갔지요. 호랑이는 오누이가 하늘로 올라가는 걸 보고 자기도 올라가겠다고 하느님께 기도했어요. 근데 그만 거꾸로 기도를 했대. 하느님, 하느님, 나를 살리시려거든 헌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나를 죽이시려거든 새 동아줄을 내려주십시오. 곧 하늘에서 헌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호랑이가 얼른 줄에 매달렸지요. 하지만 올라가지 않아 동아줄이 뚝 끊어지고 말았어. 우와! 호랑이는 어디 떨어져서 죽었을까? 수수밭에 떨어져서 죽고 말았어요. 그 바람에 수수대가 호랑이 피로 빨갛게 물들었지요. 하늘로 올라간 오누이는 해와 달이 되었어요. 용감한 오빠는 밤에 뜨는 달이 되고 여동생은 낮에 뜨는 해가 됐고요. 그리고 호랑이에게 죽은 어머니는 오누이가 잘 있는지 살펴 구름이 됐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운 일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 살다 보면, 응? 나쁜 사람들도 만나고 초등학생들도 고민이 있고 중학생, 고등학생, 재수생, 대학생, 사회, 뭐 결혼한 사람들, 뭐 돌싱들 고민이 많을 거예요. 그래도 지혜롭게 잘 이겨나가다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올 거니까 아우, 호랑이한테 잡아먹히지 않아 정말 다행이다. 그치 세빈아? 너 이제 고구마 없어. 자리 이탈해서 너는 고구마가 없다. 그리고 아가야 화이팅 하자.